자, 안녕하세요. 현명한 투자로 우상향하는 계좌로 얼라운드 트레이더 애널리스트 현우쌤입니다. 자, 저는 실제적인 수익 추구를 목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샤페론 이 종목 차트 분석해드리고 수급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재료 이슈 말씀드리면서 또 영상 후반에 내용 정리 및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매집 현황과 목표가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청하시면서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 0.11%로 종가 마감되었고요. 거의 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고가는 6%까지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자, 변동폭은 한 6% 정도 변동폭을 주었는데, 자, 이렇게 21선 위에서 이렇게 안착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 줄어들면서 자, 21선 위에서 상승했다가 지금 현재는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물량을 좀 매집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물량 매집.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자, 이렇게 패턴을 만들다가, 자, 이런 박스권 만들고, 자, 여기가 전고점이죠. 자, 이런 자리 돌파할 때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자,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또 포착이 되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을 또 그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맞닿는 자리인데, 자, 이런 자리 돌파할 때 거래량과 함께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면서, 자, 상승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맞닿는 자리, 이런 자리 돌파할 때도 이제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고, 자, 이렇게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강력하게 돌파해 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 위에서, 이 윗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해 가다가 다시 한번 이런 자리 돌파해주고 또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 추천이 나가죠. 자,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황금 다이아 신호 뜨면 검색식에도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을 해 두었고요. 자, 그렇게 검색식에 포착이 되면, 자, 여러분들께 자, 세력 매집비, 세력 평단가, 목표가 다 말씀드리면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우리 주주님들 이런 자리에서 미리 진입하셔서 고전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금 현재 또 이런 자리에 진입하셔가지고 의도하지 않게 손실을 보고 계시진 않나요? 제가 그동안 많은 분들을 상담해드리고 솔루션도 제공해드렸는데, 자, 많은 분들이 하락하는 종목에서 주구장창 기다리시다가 언젠가 상승하겠지 하면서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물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주가 띄우고 다시 상승을 해주면 괜찮죠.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해 주는 종목들이 있죠. 자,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하락하다가 옆으로 막 2년, 3년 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안 하고 옆으로 횡보해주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종목에서 고전하시고 계시는 분들 참 많이 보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다시 이렇게 상승해주는 종목, 이런 종목에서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러나 더 상승하겠지 하다가 기다리다가 더 하락하고, 자, 그때 돼서 부랴부랴 문자 주시면서 어떻게 하느냐 질문하시는데 정말 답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오히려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도 있고요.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고 다시 한번 수익 나는 자리에서만 매수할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려서 수익을 쌓아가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자리에서 미리 주가 뜨기 전에 제 채널에 박제를 해버립니다. 제가 이번에 새롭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 채널에 이렇게 박제를 하는데요. 자, 제 채널에 상승하는 종목들과 대응해야 할 종목들 업로드를 꾸준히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혹시 지금 상승하는 종목에서 수익 내야 할 때 이렇게 하락하는 자리에서 계속해서 손실로 고전하신다면 지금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상담 또는 진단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앞으로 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최대 10배 갈 종목들 100% 이상, 자, 500%, 1000% 가는 그런 템버거 종목들, 자, 지금 바닥을 다지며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지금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야 지금까지 손실 다 복구하고 제대로 수익 낼 수 있으니 지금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상담 또는 진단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제 이 종목 재료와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은 제약바이오 관련주로 최근 사노피 7조 원 규모 나노맥 기업 인수 이런 이슈가 나와줬어요. 자, 세계 최고 기술 나노맥 플랫폼 기업 평가. 자, 이렇게 샤페론이 사노피 7조 원 규모 나노맥 기업 인수를 하면서 세계 최고 기술 나노맥 플랫폼 기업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샤페론은 특히 항암 치료제 영역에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항암 치료는 면역 항암요법이 도입된 이후 치료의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자, 시장이 급성장한 가운데, 자, 이중항체 시장의 경우 2023년 11조 7천억 원의 규모의 연간 37.5% 급성장해서 33년도에는 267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샤페론은 나노바디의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서 더 효과적인 항암 치료제와 진단제를 개발 중에 있고요. 자, 뿐만 아니라 샤페론은 나노바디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서 더 효과적인 항암 치료제 진단제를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앞으로 이 종목 템버거 갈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10배 이상 지금 상승해 줄 수 있는 이런 엄청난 호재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앞으로 계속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새로운 이슈들이 나오면 주가가 급격하게 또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러한 정보와 이슈 공유 받아야 여러분들 수익 나는데 크게 도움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자, 저희 소통방에서 이러한 정보와 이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자, 여기 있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내용 있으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통해서 우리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실시간 소통방에 바로 입장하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소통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최신 정보와 함께 수익 나는 자리에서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용 정리 다시 해드리고 목표 및 흐름 산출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즘 워낙 주식 사기가 많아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도 골치가 아픈데, 저는 이렇게 주가 뜨기 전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저희 채널에 이렇게 아예 박제를 해버립니다. 자, 물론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과 대응 영상들이 같이 올라가긴 하지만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다 말씀드리고 목표가 달성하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이렇게 눌러주시는데, 자, 이러한 부분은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찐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NH, 삼성 등 한 5개에서 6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보시면 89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모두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저는 이걸 활용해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이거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 수익 내는 원리와 방법들을 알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실제 어떻게 수익까지 연결되는지 이거 활용하는 방법 보고 가시죠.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수익을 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세력이 진입을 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자, 왜냐하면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움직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돈 들어오는 주체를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력이 진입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메이저 증권사 한 5개에서 6개만 보는 것이 아니고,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매집 현황을 파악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세력이 진입하는 자리에서 주가 뜨기 전에 진입할 수 있도록 황금 다이아 신호를 수많은 시행착오와 연구 끝에 개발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빠르게 주식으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는데요. 자, 이 황금 다이아 신호를 활용하면 어렵지 않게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황금 다이아 신호는 대주주 지분과 비유통 주식수 제외하고 순수 유통 주식의 세력의 대량 매집 물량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포착이 되도록 설정해 두었는데요. 자, 검색식에도 이렇게 포착이 되도록 설정해 둠으로써 장기 종목뿐 아니라 단기 종목도 어렵지 않게 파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채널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최신 정보와 함께 대응 문자까지 드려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뜬 자리에서 실제 어떻게 상승이 이렇게 나와 주었는지 최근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봉 LS, 바이넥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현대로템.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뜬 자리에서 진입을 한다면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점까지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분봉상으로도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이 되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 매수 매도 타점 나오면 단타, 데이 트레이딩, 스윙 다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상, 일봉상, 분봉상 파악을 해서 단기뿐만 아니라 스윙, 중장기까지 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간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의 특징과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중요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세력의 규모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 영상에 황금 다이아 신호를 통해서 이러한 부분을 미리 다 말씀을 드리고, 자, 문자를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느냐 하면,
자, 이것은 반값문자라는 사이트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반값문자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이름 정현우, 제 개인 번호로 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뭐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렸냐면, 자, 현대로템 오늘의 공략주, 매수가, 그 다음에 평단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잡아드렸고, 자, 내용을 보시면 오늘부터 평단가 맞춰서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매집해 보겠습니다. 손절가 없습니다. 10분할로 비중 70에서 80% 잡고 천천히 진입하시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고 상황에 따라 대응 문자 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자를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자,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300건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의 공략주, 단기 종목, 장기 종목 이렇게 말씀을 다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단기 종목은 이렇게 손절가가 있지만 중장기 종목들은 손절가가 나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89개 여의도 순매수 현황을 파악해서 세력의 목표가, 평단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세력의 평단가 깨지지 않으면 대부분 주가는 빠른 시일 안에 반등이 나와주거나 바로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장기 종목은 한 종목에 분할 매수로 집중 투자하셔야 하고 단기 매매는 비중을 낮추어서 분산 투자를 이렇게 추천드려요. 자, 분산 투자를 해서 비중을 낮춰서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 자, 이러한 부분도 따로 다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영상과 문자를 통해서도 간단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영상을 찍다 보면 전달해드릴 내용이 많아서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지만 교육 자료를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러한 정보 문자 받아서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신다면, 자, 먼저 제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옆에 보시면 여기 내용을 읽어보시고 나는 빠르게 안내를 받고 싶다 생각하신다면 여기 있는 안내에 따라서 문자 남겨놓으시거나, 자, 제 번호 010-5741-8846 번호로 신청 또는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분 한정해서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한 건당 33원입니다. 제가 9,900원 여러분들께 무한정 500건, 1000건 이렇게 무한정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300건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최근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수익을 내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며칠 전에 수익 인증 문자를 하나 남겨주셨는데요. 자, 뭐라고 남겨놓으셨냐 하면, 제가 10월 17일 날 최근이죠. 최근에 대화제약 등을 했는데, 자, 이 종목 보시면 제가 먼저 문자를 좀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주식 유튜버 현우쌤입니다. 대화제약 어제 수익 좀 나셨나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 1,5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랑 한번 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렇게 또 흔쾌히 허락을 해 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1,500만 원 이렇게 수익이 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9시 10분 전부터 9시 30분까지 이렇게 집중해 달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문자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인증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잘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으시고, 최근에도 이 어려운 시장이지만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영상 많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수익 나시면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증 문자 업데이트할 예정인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늦으니 지금 빠르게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분께 긍정적인 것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저는 단지 여러분들이 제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가 주식 유튜브로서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책정해서 줍니다. 자, 우리 서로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수익 내서 좋고 저는 유튜브로서 인기를 얻고 성장하면서 서로 의미 있게 도움을 주고받는다면 세상에서 조금은 뜻깊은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따라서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모두 파이팅 하시고 저와 함께 윈윈하는 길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시청 바랍니다. 자, 이제 내용 정리 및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상 장기 하락 추세 돌파하고, 자, 이렇게 세력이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추세 돌파할 때 거래대금 들어왔고요. 자, 황금 다이아 신호 포착되었습니다. 자, 황금 다이아 신호와 함께 검색식 포착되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세력이 들어왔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좀 더 자세한 내용과 수익 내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참여해 보셔서 저와 함께 수익 내는 주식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재료 이슈 말씀드리면 사노피 7조 원 규모 나노맥 기업 인수하면서 세계 최고 기술 나노맥 플랫폼 기업 평가를 받고 있다 말씀드렸고, 항암 치료제 영역에 집중하고 있는데 2023년 11조 7천억 시장에서 연간 37.5% 급성장함으로써 33년도에는 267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텐버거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목표가 말씀드릴 텐데요. 자, 제가 제 채널에 지난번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제 채널 보시면 제가 10월 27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매집비 217% 말씀드렸고 세력 평단가 말씀드리고 목표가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2차 목표가 이후에 3차 목표가 자료에, 이벤트 자료에 첨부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거 세력 매집비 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바뀌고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 또 이벤트 자료에 또 첨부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함께 참여해 보셔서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찐 구독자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 이벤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내용에 맞게 제 번호 010-5741-8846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최우선적으로 먼저 이 내용에 대한 여러분들의 필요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 이벤트 하나, 이 종목에 대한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대응 전략, 그리고 종목 브리핑까지 자세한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고, 자, 이벤트 둘, 황금 다이아 신호와 검색기 교육 자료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구독자 한정해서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 교육자료 활용하는 방법 잠깐 말씀드리면 반복적인 내용이 완전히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읽어보시고 스스로 찾고 공부하셔야 자신의 것이 됩니다. 자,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잃어도 되는 금액, 자, 100만 원 이하로 경험을 쌓도록 하셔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는데 본 자료는 절대 외부로 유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자료 구성 목차를 보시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식 기초 강의, 자, 그 다음에 주식 실전 강의, 자, 마치면서 이에 대해서 매매일지를 써야 하는 이유, 여러 가지 이론과 법칙, 고수들의 주식 명언, 그 밖에 여러 가지 참고사항들 여러분들께 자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기초 강의, 주식 투자 실전 강의 등, 자, 여러분들께서 실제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강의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고 실전 투자에서 실제적으로 수익을 꾸준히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